자, 이거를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라. 그냥 직접 나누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봐라. X 4제곱 px 제곱 49 x제곱 qx 플러스 7 이렇게 나누어. 그러면 쭉 해서 마지막에 이 나머지가 나올 거 아니야. 1차 이하. 그게 0, 무조건 0 되게 하는 항등식을 이용해 주면 되죠. 근데 나 있잖아요. 직접 나누다가 보니까 내가 해보니까 아유, 복잡해서 못하겠어. 너무 복잡해. 한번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나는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X 4제곱 px제곱 49를 x제곱 qx 플러스 7로 나누었잖아. 그죠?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니까 몫은 있어도 나머지는 없을 거야. 그죠? 0이니까 나머지는. 그러면 4차가 나오려면 여기 분명히 x제곱 맞죠. 그죠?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49라는 건 여기 7 있으니까 여기 플러스 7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죠? 그럼 여기 가운데만 뭔지 몰라요, 이거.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N이라고 할까? NX 이렇게 해. 그러면 이거를 전개한 게 얘랑 같아 줄 수 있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정리를 해봐. X 4제곱 X 4제곱. 그 다음에 3차가 나오는 거는 얘하고 얘하고. 그쵸? 그대로 적어. N 플러스 PX 세제곱. 그죠? <clears throat> PX. P가 어디 있어요? Q인데요? 이거 잘못 써서 지울게. 자, 요거 NQ, 그죠? N이랑 Q 이렇게 됐지? N 플러스 QX 세제곱. 그 다음에 이제 2차가 나오는 거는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고. 그럼 뭐야? 일단 거기 14가 나와, 그죠? 그 다음에 또 2차 나오는 건 QN도 있잖아, QN. 그래서 NQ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하여튼 정리만 잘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게 7, 7배 하고 n 플러스 q x 플러스 49 이렇게 되더라고. 요거 실수 안 하면 돼. 잘 해주면 되고. 근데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무조건. 그러면 여기 4차 맞잖아. 여기 3차가 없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n은 마이너스 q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2차 앞에 있는 얘가 뭐야? 14 플러스 nq가 바로 저기 있는 p가 돼야 돼요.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뭐 여기는 좌변에는 1차가 없잖아요. 이게 당연히 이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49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p를 찾으라는 거야. P를 찾아라. 그래서 n 대신에 마이너스 q를 넣으면 14 마이너스 q제곱이 돼요. 그게 p라고. 근데 q는요 정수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리고 p는 자연수라는 말도 있어요. P가. 그럼 q에다가 0을 넣어봐. Q가 0이면 그냥 14가 나오죠. P는 14. 그죠? 또 Q가 1을 넣어봐. 그러면 P는 13이 나와요. 그죠? 또 Q가 2를 넣으면 P는 얼마가 돼? 2는 4, 10이 돼요. Q가 3이라고 가정하면 9를 빼면 P는 5가 돼요. Q가 4라고 하면 16이 돼서 P는 마이너스인데 P는 자연수라 그랬는데 이건 안 돼요. 이렇게. 그죠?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P들을 다 더해 보니까 P가 30 뭐냐? 여기가 10, 10, 10, 37. 산수를 못해. <laughs> 이 세 개를 더하면 37이잖아. 5를 더하면 42가 되겠네. 그죠? 이렇게 42. 좀 이해가 될라나? 근데 어떤 학생은 이런 질문을 했어. 선생님 왜 0부터 대입해요? Q가 정수라고 그랬는데 Q는 정수인데 왜 0부터 해요? 마이너스 1 이런 거는 안 돼요? 마이너스 이런 거는 제곱하면 어차피 마이너스 1 넣으면 1로 변하는 거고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뭐 4로 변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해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Q를 제곱 마이너스 1을 제곱 대입했어요. Q에다가. 그러면 그 값은 1이잖아요. 그럼 13이 되겠지 뭐. 그죠? 또 Q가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를 대입해도 이게 4가 돼갖고 똑같잖아요. 변화가 없잖아요. 그쵸? 됐지?